네, 안녕하세요. 신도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점집 가면 흔히 이제 우리가 상문살이라는 거 되게 많이 들으실 거예요. 상문 부정이다, 상문 바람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잖아요.
쉽게 말하면 뭐 상가집 갔다 오셔가지고 생기는 것들.
네, 그거는 가벼운 상문이죠. 그거는 이제 상문살이라고까지는 볼 수는 없어요.
아, 그건 예. 음,
근데 이제 무속인 집 가면은 그러잖아. 너 상문 들었네? 이제 이러는 거잖아요.
네네. 예.
근데 이제 상문에 부정도 여러 가지가 들어요. 네, 가벼운 우리가 감기가 예를 들어서 들었어. 그러면은 뭐 그냥 감기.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심해지면 독감, 우리가 더 심해지면 폐렴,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네. 네네.
네, 그냥 상가집을 갔다 오시는 거는 되게 가벼운 상문이거든.
음,
그런 것은 이제 그냥 다니는 점집에서 선생님들한테 그냥 부적 처방 받아 가셔도 되고요. 그리고 다니시는 집이 있으면 선생님 대신 칼로 좀 쳐주세요. 뭐 오색으로 좀 쳐주세요. 네, 그런 거는 비용이 들어가는 건 아니죠. 근데 이제 우리가 상문살이라는 거는 내 집안에 줄초상이 이어져 버린 거를 상문살이라 그래요.
아, 예, 예.
근데 이제 유독 이제 보니까 지금 다들 이제 점집에서 선생님 저 상문 들어서 굿을 해야 돼요. 상문 들어서 뭐를 해야 돼요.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그 가벼운 상문은 굿 절대로 안 하셔도 괜찮아요. 네, 내 집안에서 갑자기 우리가 연년이 돌아가시는 분들 있죠.
네.
1년 거쳐서 내 가족 직계들이 한 분씩 돌아가시는 거.
네.
네, 그게 이제 완연한 상문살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상문살도 어제도 손님이 오셨지만 집안에 이제 예전에 이제 한 10여 년 전이죠. 네, 우리가 줄초상이 났죠. 근데 그거를 되게 가볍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갑자기 또 이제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이제 삼촌이 지금 중환자실 뭐 들어가서 이제 병원에 돌아가시게 생겼고, 또 이제 집안에 이제 내 부모님이 또 돌아가시게 또 생겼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돼요? 또 줄상문이 또 걸리는 거잖아요.
그러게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10년 조금 넘어 주기로 다시 줄상문이 드는 집이 있어요.
아, 그래요? 어,
네, 그래서 그게 상문살이 걸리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부모고 자식이고 우리가 사자의 문이 열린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누구든 데리고 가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줄상문이 있는 집들은 진짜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들 상문살이 가장 강력하게 들어오는 거는 내가 이제 뭐 갑자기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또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자, 두 사람이 돌아가셨잖아요.
네.
사자는 우리가 삼사자라 그러거든요. 세 명을 데리고 가요.
아, 한 명을 더.
네, 이 한 명이 예를 들어서 본인들이 될지 본인들 자손이 될지 이거는 솔직히 점을 봐야 이제 아는 거죠, 나중에는.
음,
그래서 이제 줄초상이 걸려버리거든. 이렇게 되면은 굿을 하거나 뭐를 해도 나중에 다 돌아가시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솔직히 잡을 수가 없어요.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돌아가시면은 뭐 절에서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천도제를 지내잖아요.
네.
저희 무속인집 같은 경우는 자리 거지라는 걸 하게 되고요. 근데 이제 얼마 전에도 손님이 저 이야기대로 돌아가셨어요. 죄송하지만은. 그래서 이제 자리 거지라는 것을 이제 또 굿을 신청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일 좋은 거는 맞아요. 이런 미신을 믿으면 우리가 자리거지를 해서 이제 길을 잘 갈라서 미리미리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 아니면은 뭐 절에 가서 천도를 뭐 해주셔서 해드리는 것도 괜찮고요. 그래서 이제 줄초상이 나게 되면은 상문살이 걸리게 되면 내 금전 재물들, 그리고 교통사고 악재들, 그리고 내가 모든 우환들, 나중에는 스스로가 자살하게끔 그런 생각까지 들게 돼요.
음.
그래서 이런 상문살이 되게 무서운 거거든. 근데 이제 우리가 흔히 상갓집 진짜 수가 안 좋을 때 이제 가지 마세요. 이제 우리가 대부분들 보면은 우리가 나가는 삼재잖아요. 나가는 삼재는 맞아요. 상갓집 가서 좋은 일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일곱 수가 들어오잖아요.
네.
일곱에는 성주의 문서의 운들이 되게 잘 드는 해거든요. 그래서 일곱 되시는 분들은 이제 또 실질적으로 상갓집을 안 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흔히 이야기하면은 내 집안에 우환이 상이 나 있었어요. 1년 안에 상이 나 있었잖아. 근데 이분들이 또 상갓집을 가잖아. 네, 그러면은 상문에서 상문의 바람이 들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내 운기가 막혀버려요. 그래서 이제 요런 분들은 이제 상갓집을 조금 피하시면 돼. 상문살이라는 거는 미리 막을 수가 있는 예방이거든요. 근데 이제 일반 사람들이 우리 무당들 흔히 이야기하는 것들 안 믿는 사람 있잖아. 내 고집 센 사람들 이런 걸 안 믿기 때문에 이런 게 생기거든요.
네네.
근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그러잖아. 사람들이 똥인지 된장인지 다 찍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먹어봐야 돼. 그리고 내가 느껴야 돼. 이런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이런 분들이 나중 되면은 스스로가 점집을 찾아오게 돼. 왜 점집에 오는 사람들은 항상 마지막에 히든 카드를 두고 마지막에 찾아오더라고. 근데 미리 다니면은 괜찮은데 돈 안 들어가는데 마지막에 오잖아요.
그러게. 네.
그래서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래서 또 잘못돼 버리면은 그 무당 아유 또 사기꾼 됐네 또 이런 소리 듣고. 그래서 미리미리 잘 막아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문살은 내가 미리 막을 수 있는 거다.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뭐 상문살이 왔다 해서 상갓집 갔다 해서 그냥 뒤에서 선생님 저 누가 따라다녀요 이러진 않아요.
음.
근데 점집 가면은 그저 너 상문 들었다 이런 소리 많이 하거든. 네, 진짜로 내 집안에 줄초상이 아닌 이상은 이제 두 분 이상 안 돌아가셨잖아. 두 분 이상 돌아가셨으면 상문살이 무조건 걸려요. 그 다음에 한 사람은 또 데려가거든.
음.
그래서 한 분 돌아가셨는데 그냥 상문살이 꼈어요. 네, 그런 거는 그냥 일단은 큰 우환이 없으면 가볍게 넘기셔도 된다고. 오늘은 유튜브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상문살이라는 거를 그래도 가볍게 알려드렸으니까 나중에 또 집안에 뭐 이렇게 돼서 우리가 뭐 사례자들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전화 주세요. 제가 뭐 요런 부분은 이야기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은 상문살 얘기해 드렸고 다음 영상 이제 공지사항 제가 하나 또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